최고차항 계수가 1인 다항식이 있어. Fx가. 근데 fx를 gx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모두 뭐래? gx-2x의 제곱이래. 그러니까 fx가 있는데 gx로 나눈 몫과 나머지는 우리가 식을 작성할 거야, 이렇게. 그렇지. 자, 플러스 gx의 나머지 몫과 나머지가 같대. 중요한 게 여기서 있습니다. 자, 뭐냐면 과연 gx가 몇 차일까 이런 의문이 생겨요. 왜? gx보다 gx-가 한 차수 이하잖아요. 그러면은 뻔하지. gx가 얼마겠어?
2x 제곱.
그렇지. 이거는 뭔가 당연한 거잖아. 그렇지? 한 차수 낮아져야 되는데 딱 2x제곱 빼주면 되겠네. 그렇지? 그럼 뒤에 있는 거를 ax 플러스 b라고 좀 써줍시다. 돼, 안 돼요? 나를 보시면 뭐예요? F 얼마 1이 마이너스 4분의 9다라는 걸 알게 되죠. 그렇죠? 자, fx가 되고, 자, gx 위에를 gx에 마이너스 2x제곱으로 묶어주시면 gx가 얼마가 되는 거야? 더하기 1이다. 이렇게 되겠죠. 혹시 이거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? 더하기 1 된 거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뭐 할 거냐면 f에 1을 집어넣어서 g1 마이너스 2, g1 더하기 얼마? 1을 해주시겠죠? 그렇죠? 자, 그러면 f1이 마이너스 4분의 9였고 여기 얼마가 돼요? 자, a 더하기 b가 되겠죠? 그래, 안 그래요? 그렇죠? 그 다음에는요?
A 더하기 B 더하기 3.
A 더하기 b 더하기 3이죠. 그렇죠? 되십니까? 네. 그 다음에 자, 근데 이런 거 있어요. 여기서 a를 바로 구할 수 있어야 돼, 사실은. 왜냐? 잘 봐봐. 얘가 뭐가 되니? Ax 플러스 b죠. 얘는 얼마가 돼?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죠.
아, 예.
최고차항 계수가 1이죠. 그러면 a가 얼마?
2분의 1.
그렇지. 그렇기 때문에 2분의 1 플러스 b고 2분의 1 플러스 b 플러스 3이 되는 거죠. 그렇죠? 돼, 안 돼요? 양변에다가 4를 곱해서 어떻게 만들 거냐면 2씩 줄 거예요. 2b 플러스 1, 그렇죠? 그 다음에 2b 얼마가 돼요? 플러스 7 이렇게 되죠. 그러면 4b의 제곱 플러스 얼마가 돼요? 16b 플러스 7이 될 거고 0은 4b의 제곱 플러스 16b 플러스 16이 되겠네요. 그렇죠?
4로
그렇죠. 그러면 0에 4를 묶으면은 b 플러스 2의 제곱 바로 되는 거 보이시죠?
마이너스.
그렇죠. b가 마이너스 2다라는 것도 보이네요. 그렇죠? 자, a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한 건 fx를 구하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Fx 구하는 거고, 자, g를 구했어요. 그냥 gx가 얼마죠?
GX.
2x의 제곱, 아까 a가 2분의 1이었고 b가 마이너스 2죠? 그냥 돼요. 근데 뭐 F6 가면 G6 구하면 돼요. 그냥 얼마예요? 72 더하기 얼마? 3 마이너스 2니까 얼마? 73이죠? 그렇죠. 오, 73 맞겠지? 그렇겠지? 자, 그래서 맞아요, 맞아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넣으시면은 F6은 어떻게 되냐면 G 얼마? 6 마이너스 얼마? 72. 그 다음에 6 더하기 1이죠.
6, 74, 1이니까
이게 얼마죠? 1 곱하기 70 얼마? 4가 돼서 정답 얼마?
74.
74다 이렇게 되겠죠. 간단하시죠?
네.
네.